안녕하세요. 의류 패션 업계에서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고요. 이번 경영학 학위 취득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게 된 씨이오 강대훈입니다. 저는 경영학 과정을 진행을 했습니다. 전문대학교 졸업자여서 보유 학점을 제외하고 부족한 학점만 채우면 되는 그런 과정이라서 어렵지 않게 이 플랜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브랜드를 이렇게 하고 있으면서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회사 운영에 어느 정도 이 한계에 부딪히게 되더라고요. 이 학교를 입학해서 진짜 공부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인터넷을 통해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학점 운영제라는 제도를 알게 돼서 저는 이제 사 년제 졸업 학위를 따기 위해서 거기에 맞는 학점만 모으면 대졸자와 같은 동등한 학력을 가진다는 게 신기하더라고요. 사실 광고를 많이 하는 회사로 알고 있어요. 이게 지나가다 보면 엄청 큰 플랜카드도 보이기도, 보이기도 하고 티비 광고도 몇 번 많이 봤거든요. 그리고 그날 제가 인터넷으로 이렇게 서치를 하고 있는데 경영학 광고를 보고 바로 전화해서 상담하고 등록까지 했습니다. 제 돈 내고 제가 하는 공부라고 하지만 힘든 점이 왜 없겠습니까? 중간에 포기할까도 진짜 많이 여러 번 생각했지만 잡아주시는 플래너 선생님 덕분에 학습을 끝까지 이어갈 수 있었고요. 힘든 것도 결국은 내 의지에 달린 거 아닌가요? 진짜 좋은 점은 바로 말할 수 있겠네요. 제가 놓칠 수 있는 세세한 부분까지도 이 플래너 선생님께서 신경 써주셨거든요. 그 덕분에 이렇게 학위도 취득할 수 있었고요. 그리고 이번 학습하는 데 있어서 지루하지 않게 교육원 자체에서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그 재미도 쏠쏠했습니다. 경영학은 이 승진부터 회사 운영까지 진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처럼 이런 고민에 빠져 있는 분들은 도전해보세요. 혼자 이렇게 혼자 하는 공부 진짜 힘들어요. 그리고 지친, 지치지만 이 비전 평생교육원은 그 길을 힘들지 않게 같이 응원해 줍니다. 지금 이 순간 고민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보고 꼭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비전 원격은 도전이다!